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잉글리싱의 시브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큰 수랑 소수 읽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소수 이야기까지 하는 김에 분수랑 사칙연산 읽는 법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자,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영상에서는 큰 수, 소수, 분수, 사칙연산 영어로 읽는 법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자, 큰 수 읽기부터 시작해 볼게요. 근데 요 큰 수 읽기의 설명은요, 학생분이 일부터 구백구십구까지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안다는 가정하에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큰 수니까. 큰 수 읽는 팁은 딱 하나 있어요. 여기 보면 천부터 이렇게 쉼표가 있죠. 요 쉼표가 세 자리마다 하나씩 이렇게 있습니다. 얘 같은 경우 백만 같은 경우는 두 개가 있죠. 그리고 백만, 천만, 일억, 십억, 십억. 제가 숫자에 약해가지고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. 십억, 백억, 천억, 일조, 일조. 십억은 이렇게 세 개, 일조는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. 몇 번째 쉼표인지에 따라서 각각 쉼표가 이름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쉼표는 thousand, 두 번째 쉼표는 million, 세 번째 쉼표는 billion, 네 번째 쉼표는 trillion이에요. 자, 일부터 구백구십구까지 영어로 소리 낼 수 있고, 그리고 이 부분 알고 있으면 바로 요거 소리 낼 수 있습니다. 방법이 되게 쉽거든요. 여기 쉼표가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있죠. 한국말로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을 먼저 드리자면 일 trillion, 이백삼십사 billion, 오백육십칠 million, 팔백구십일 thousand, 십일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. 그래서 영어로 읽으면 one trillion, two hundred thirty-four billion, five hundred sixty-seven million, eight hundred ninety-one thousand eleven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거예요. 여기에 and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. 별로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고 연습을 안 하면은 막상 내가 이렇게 큰 수를 말을 해야 될 때 헷갈릴 수 있거든요. 매일 연습하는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. 신용카드라든지 체크카드를 쓸 때마다 핸드폰으로 문자가 오잖아요. 사용한 금액 그리고 잔액, 그거 보실 때마다 자꾸 소리내는 연습하시면 좀 도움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큰 수 끝냈고 그 다음은 소수 읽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소수 같은 경우는 앞에 숫자 있고 소수점 있고 뒤에 숫자 이렇게 따라 붙을 수 있어요. 이 소수점은 영어로 포인트라고 읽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소수점 앞에 있는 숫자는 길게 한 줄 그어놨고 소수점 뒤에 있는 숫자는 이렇게 따로따로 적어놨어요. 이렇게 읽으시면 된다는 뜻이에요. 뭐 예를 들면 백삼십팔 점 이구구라는 소수가 있을 때 우리 한국말로도 얘는 백삼십팔이라고 읽고 소수점 뒤에 있는 거는 하나, 하나, 하나 잘라서 이, 구, 구 이렇게 읽죠. 영어도 똑같은 방식으로 읽으면 된다라는 뜻이에요. 그럼 요거 이해한 상태로 요거 하나씩 볼게요. 자, 이거 한국말로는 영 점 일이라고 해요. 우리 영은 제로라고 하죠. 그래서 요거 적용해서 읽으면 영 점 일이 돼요. 그런데 이 영을 제로라고도 하지만 간단하게 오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영 점 일이라고 하셔도 되고 영 점 일이라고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소수점 앞 숫자가 영일 때는요. 이거 소리 안 내고 그냥 점 일이라고 하셔도 돼요. 자, 그 다음 요거 한국말로 하면 영 점 영일이죠. 이거 영어로 바꾸면 영 점 영 일인데 아까 제로 대신에 오 쓸 수 있다고 했죠. 그래서 영 점 영 일이라고 읽으셔도 되고 여기가 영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 소리 안 내고 영 점 영 이라고 하셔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은 삼 점 일사예요. 별로 어렵지 않죠. 요거는 삼 점 일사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. 소수 읽기 요것만 기억하시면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. 자, 그 다음은 분수. 자, 요거를 제가 컴퓨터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몰라서 이렇게 썼습니다. 이 분수 읽는 방법도 딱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이렇게 세 가지 넣어놨습니다. 자, 이분의 일은 반이라고 해서 a half라고도 하고요. one out of two 라고도 합니다. 하나긴 하나인데 두 개에서 나온 하나라는 뜻이에요. 우리 of가 부분, of 전체라고 했죠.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 이야기하는 거라서 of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또는 요 이분의 일을 one divided by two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one out of two, one divided by two, 이분의 일 표현하기엔 좀 긴 표현이 아닌가라고 생각 드실 수 있는데 그냥 out of, divided by만 기억하시면 여기도 one, two, one, two 이렇게 쓰는 경우인 거예요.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삼분의 일 같은 경우는 a third 라고도 하고 똑같은 개념으로 one out of three, one divided by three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어요. 사분의 일도 a quarter 이렇게 쓰셔도 되고 one out of four 또는 one divided by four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근데 사분의 삼이 좀 tricky해요. 사분의 삼 같은 경우는 three quarters라고 하는데 요거는 좀 보여드릴게요. 사분의 삼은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죠. 요 사분의 일을 quarter라고 했죠. 이게 세 개라서 앞에 여기 three 붙고 똑같이 quarter 붙고 복수라서 뒤에 여기 s까지 붙은 형태인 겁니다. 그래서 삼분의 이 같은 경우도 two thirds 라고 쓰셔야 돼요. 요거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ds는 thirds 이렇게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요거를 g에 가까운 소리로 냅니다. 그래서 얘는 two thirds라고 해요. 사분의 삼도 three quarters 뿐만 아니라 three out of four, three divided by four 이런 형태로도 쓸 수 있습니다. 자, 세 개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이 중에 가장 입에 맞는 거 하나만 기억하셔도 됩니다. 근데 상대방이 어떤 형태로 쓰든 알아는 들어야겠죠. 그래서 이렇게 다 넣어봤어요. 자, 그 다음은 사칙 연산입니다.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 읽는 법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참고로 더하기는 영어로 addition, 빼기는 subtraction, 곱하기는 multiplication, 나누기는 division이라고 합니다. 요거는 부가적인 거라서 기억 안 하셔도 돼요. 자, 일 더하기 일은 이. 요거 영어로 바꾸면 one plus one equals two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. 여기에 있는 는에 해당하는 거는 equal이에요. 그리고 동사 뒤에 여기에 s가 붙은 형태인 겁니다. 우리 학교 다닐 때 수학 선생님이 equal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 equal가 equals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 빼기 일은 일. 이거 영어로 바꾸면 two minus one equals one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어려운 거 없죠? 자, 그 다음 곱하기. 십오 곱하기 사는 육십. 이건 영어로 바꾸면 fifteen times four makes sixty예요. 곱하기는 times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equals 자리 대신에 makes도 들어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위에 두 개는 equals로 적어봤고 밑에 두 개는 makes로 적어봤습니다. 곱하기 나누기에는 makes 써야 되고 더하기 빼기에는 equals 써야 된다는 거 아닙니다. 둘 다 쓸 수 있어서 두 개 다 넣은 거예요. 자, 그 다음은 육십 나누기 사입니다. 제가 컴퓨터로 육십 나누기 사는 십오에서 이 부분을 쓸 줄 몰라서 이렇게 나타냈어요. 이거는 영어로 sixty divided by four makes fifteen이라고 합니다. 요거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죠. 사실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제가 형용사를 하면서 명사 뒤에만 붙는 형용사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려고 하는데 보통 이제 수치를 나타낼 때 이런 형태로 사용되거든요. 이 숫자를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부가적으로 넣었습니다. 근데 소수까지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제 분수 읽는 법이랑 사칙 연산 읽는 법도 이제 부가적으로 좀 알려드렸습니다. 아, 그리고 큰수 같은 경우는 오 부에서도 좀 얘기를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의 영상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은 좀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이에요. 이번 영상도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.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 끝!